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례대표 예비후보로 출마했던 <laughs> 순번까지는 받지는 못했고요. 예, 청년 후보 조은주라고 합니다. 저는 사실 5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정책 공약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사실은 청년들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주시고 그리고 청년들에게 삶에 가닿는 변화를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손을 잡아주시는 의원님들에게 어떤 화두를 좀 던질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청년들의 삶의 질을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지금 사실 현장에서는 자기 스스로의 삶을 포기하는 청년들, 그리고 그런 청년들로 인한 그런 아픔과 슬픔들이 사실은 요동을 치고 있는데, 그러면 실제로 삶의 질을 말하기 이전에 삶의 격에 대해서 우리가 논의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포스트 코로나로 인해서 사실은 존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위험이 외주화된 노동 현장에서 청년들은 산업재해로 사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청년들과 관련해서 금융, 특히나 저신용자나 아니면 저소득자의 경우에는 겨우 100만 원, 200만 원의 생활비 때문에 신용불량자, 신용유의자의 상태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그러한 청년들의 목소리에 조금 더 삶에 있어서 귀 기울여 주시고 또 삶의 격, 그 존엄성을 스스로 포기하지 않도록 여기 계신 의원님들이 청년 후보님들과 21대 국회 때는 그래도 또 유의미한 그런 결과물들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출마를 했었고요. <laughs> 네. 그리고 저는 시흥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전국 청년정책 네트워크나 아니면 전국 청년 활동가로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 계신 분들과 더불어 넘나듦의 가치로 새로운 그런 청년들의 삶의 변화를 가닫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고요. 제가 제안드리는 정책은 어떻게 나왔느냐, 어떤 고민에서 나왔느냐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관심 있었던 건 바로 사회 절벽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일을 해도 그 본인의 그런 상황을 극복할 수 없는 계층의 이동 사다리가 붕괴된 현실, 그런 빈곤의 함정에서 사실은 청년도 부모도 누구도 행복하지 못한 그런 상황 속에서 처해 있었고, 그런 청년들은 절벽 사회에 끊임없이 마주해야만 하는, 절벽에 계속 서야만 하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이러한 청년들은 실제로 거대한 불평등이라고 얘기하는 일명 불평등 쇼크 상태라고 볼 수 있고요. 사실은 기생충 되게 핫하죠. 근데 저는 이 영화를 볼 때면 내심 불편합니다. 매우 유능한 어쨌든 영화 감독님께서 풍자적으로 표현을 해주셨긴 했지만 사실 저 안에 엄청나게 비참하고 그 비극적인 내용들이 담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생존주의 비극에 저는 초점을 맞췄고, 청년 스스로 삶의 존엄성을 좀 저는 잃지 않는 삶을 어떻게 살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설명을 드리고 싶었던 것은 청년들과 관련해서 세대 간의 격차 문제도 있지만 세대 내의 격차 문제가 매우 심각하다는 겁니다. 이철승 교수가 연구한 자료에 따르면 IMF 그리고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부모의 자산이 청년에게로 이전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자산을 이전받은 청년과 자산을 이전받지 못한 청년들 사이의 자산 격차가 매우 심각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일명 80년대생인 30대를 제외하고 그리고 90년대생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말 되게 많이 들어보셨죠? 부모의 경쟁력이 자녀의 경제력이 된다. 교육 격차로 인한 그런 세습 자본이 결국에는 소득 격차로 이뤄져서 이게 악순환의 고리를 결국에는 끊어낼 수 없는 구조를 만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러한 그 불평등 문제, 청년들이 겪고 있는 사회적 불평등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후보로 출마하려고 했을 당시에 저는 요즘에 찐찐찐찐찐이야 뭐 이런 거 트로트가 유명하잖아요. 그 아이디어로 청년 삼진법을 좀 제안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자산 격차에 대한 해소를 위해서 저는 개인 발달 계좌제, 그리고 일자리 쇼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상생형 일자리와 그리고 고촉법, 고용촉진법의 넥스트 버전의 특별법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제안을 드리고자 했었고요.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좀 강조드리고 싶은 건 마지막 그 세 번째 정책인데요. 저는 어쨌든 금융 사각지대에 있는, 특히나 이 코로나 위기 상황 속에서 더 빈곤하고 더 비참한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금융 사각지대에 있는 청년들에게 조금 더 나은 단계로의 삶을 꿈꿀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줘야 되지 않을까. 그렇다고 하면 저는 현재의 금융 시스템이 완전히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욕심이죠. 자본시장법을 다 뜯어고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부분에서 제가 조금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부분에서 저는 방향성은 이렇게 좀 잡아봤습니다. 청년과 관련된 부채, 이런 부채에 대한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 사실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청년 학자금 대출과 관련된 전반적인 탕감 정책을 진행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금리 정책과 관련해서는 생계비로 인한 다중채무 구조가 만들어지는데요. 여기에는 신용회복이 필요하죠. 그리고 중금리에 해당하는 생활비나 주거비랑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부채 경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금리로 지금 정부가 청년들 사이에서는 정부가 청년들을 대상으로 이자 놀이 사업을 하고 있다. 왜 굳이 받아야 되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그 저금리의 학자금은 적정 대출로서 조정을 해야지 실제로 청년들이, 자산이 없는 청년들이 자산을 형성해서 실질적인 그런 생활의 여건들을 개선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저는 패키징으로 좀 세 가지를 좀 이야기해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청년 부채 경감을 위해서 채무자 회생법 개정이 필요합니다. 학자금 제도로 인해서 부채가 쌓여서 파산 이게 학자금 제도만 유일하게 파산 및 면책 제도에서 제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취업 후 상환 학자금을 갚지 못해서 그걸로 인해서 신용에 문제가 생긴다고 한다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면책할 수 있도록 채무자 회생법 개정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청년들이 학자금 외에도 주거비 관련된 것도 이제 대출을 받게 되는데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통합적인 그 경감이나 그 부채를 좀 조정해 줄 수 있는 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청년 부채 특별법에 대한 제정 논의를 좀 시작해 보면 어떨까라는 제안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하고 세 번째는 기금과 금융에 대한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청년들을 위한 사회적 기금, 가칭으로 지었는데 뭐 이거는 이제 저희 지자체단체가 2019년도에 청년 기본조례 이후로 제정되는 그 조례들을 제가 한번 서칭을 해보니까 청년 발전 기본조례, 청년 미래 기금 설치 운영에 대한 조례들이 만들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가만히 봤더니 실질적으로 그 전 정부 때 사실은 그 청년들과 관련된 기금이 형성돼서 현재 1,400억 정도가 기금이 형성돼서 청년 재단에서 사용되고 있는데 사실 그런 기금들이 실제로 정부 예산 이외에 필요한 곳에 쓰여야 하는데 쓰이지 못하는 그런 어떤 부정적 프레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국가 재원으로 청년과 관련된 지원 정책을 모두 다 포괄할 수 없다라는 점에서 저는 청년 발전 미래 기금에 대한 설치 및 운영에 대한 논의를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그 전에 앞서서 저희 그 휴먼 예금 관리에 대한 그 법률과 그리고 복권기금에 대한 법률 이것들을 일부 개정해서 청년발전기금의 운영에 있어서 사용될 수 있도록 제도적 기반이 마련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는 국가재정법 개정을 통해서 청년발전기금에 대한 별도 법제정에 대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청년들을 위한 사회적 금융에 대한 부분인데요. 지금 당장에 자본시장법을 다 뜯어고쳐서 뭐 금융을 새롭게 대안금융으로서 만들 수가 없다면, 정의로운 은행을 설립할 수가 없다면 제일 먼저 저는 개정 가능한 법률은 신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협협동조합법을 개정을 통해서 그 실제로 특수 목적, 예를 들면 청년의 삶의 변화를 줄 수 있는 은행이라든지 아니면 그린 뉴딜과 관련된 신협이라든지 아니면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도 자금의 유동성이나 소상공인 같은 경우도 자금의 유동성 문제를 겪는데 그런 것들을 협동조합, 신협 협동조합을 통해서 실질적인 해결들을 할 수 있도록 특수 목적을 추가해서 조합의 공동 유대 범위를 넓혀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를 통해서 당장은 청년들한테 가닿는 삶의 변화를 줄 수는 없지만 적어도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청년 스스로 포기하지는 않도록 그 사회적 안전망을 만드는 첫걸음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 계신 의원님들께서 청년들의 삶의 격 그리고 그 존엄성을 지키는데 함께 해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